광명 십칠 화 바람아 멈추어다오. 어, 이날 진짜 바람이 좀 많이 불었던 날이었는데 새로운 신발과 함께 늘 가던 곳으로 출발. 그 가던 곳에는 익숙한 안전 장비들과 익숙한 공구들과 함께 일을 시작합니다. 근데 요즘엔 계단에 돌도 붙이고 이제 천장에 미당, 미장도 하고 이제 계단실이 두 군데가 있는데 이제 두 군데 막 한쪽은 돼 있고 막 그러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느냐가 정신이 없는데 이제 이 커튼월 바들도 이제 뭐 이제 옥상 다 올, 옥상까지 이제 다 올라갔죠. 이제 좀 중간에 이제 한쪽 부분이 좀 있긴 한데 그건 아직 자재가 안 온 관계로 이제 온 거는 이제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이제 그 이날 좀 날씨가 추웠던 날이었었는데 이제 거의 이제 추운 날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더운 날만 있기를 참 비네요. 이제 점심에 순댓국 먹고 이 여기 한 갈바 조각이 있는데 여기 이제 접혀 있는 게 이 쓰임새가 뭐냐면은 이, 이 커튼월에서는 여 이제 얘네들이 어느 정도 이제 움직임이 있는 애들이라서 이 사이에 이제 간격이 있는데 벽하고 이 바닥하고 이 커튼월 사이에 이제 여기를 이제 어 층, 그러니까 내가 방층이라고 적었네. 층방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전층에 있는 여기 커튼월 사이에 있는 것들을 이제 다 여거를 이제 채워 넣는데 아무튼 채워 넣기 전에 저는 이제 얘를 이제 일 층에서 내려가지고 사 층까지 계속 올립니다. 이제 <laughs> 계속 올려요. 계속 올리는데 어, 가, 갑자기 바람이 막 쌩하게 부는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이날 하도 날랐더니 이제 몸이 하도 뜨거워가지고 이제 이 정도 날씨에는 굴하지 않게 되는. 근데 확실히 요즘에 좀 제가 추위에 강하, 강해졌다기보다는 이제 익숙해졌나봐요. 이제, 이제 추위도 다 끝나가는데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아무튼 이제 저게 여기 이제 어떻게 시공이 될지는 한번 다음에 한번 보자고요. 예, 다음에 한번 봐요. 음, 봐요.